자, 여러분 오늘은 수동태 공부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 보시면 수동태 이걸로 전부 다 한 번에 다 설명할 거거든요. 요거 하나만 제대로 다 정리하고 그리고 설명 다 듣고 스스로 백지에 수동태 오늘 들은 개념을 다 적을 수 있으면 수동태에 대한 여러분 머릿속에 확실한 이해가 된 거니까 꼭 백지 테스트 수업 끝나고 다시 스스로 해보는 거 잊지 맙시다. 자, 오늘 배울 게 우리 수동태라고 말을 했잖아요. 그럼 수동이라는 말이 뭔지 먼저 알아야 되죠. 우리가 반대말을 생각하면 굉장히 이해가 쉬워요. 수동태의 반대말은 능동태거든요. 능동. 아, 엄마가 맨날 말해서 좀 능동적인 사람이 돼봐. 좀 능동적으로 공부해봐. 이런 얘기 여러분 많이 들었잖아요. 그럼 능동이라는 게 뭐길래 자꾸 엄마가 나한테 능동적인 사람이 되라고 말을 했을까요? 스스로 하는 사람이에요. 능동이라는 거는 스스로 주체가 되어서 어떤 행위를 하는 것을 우리 능동이라고 해요. 그럼 스스로 주체가 되어서 행위를 한다는 게 무슨 말인가? 자, 여기서 지금 수업 듣고 있는 우리 고은이가 있는데, 자, 고은이가 책을 읽는다 라고 얘기를 하면 책을 읽는 주체는 고은이죠. 고은이가 스스로 책을 읽죠. 이건 이제 능동이 되는 거예요. 그럼 반대로 수동이라는 건 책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책은을 주어로 놓으면 책은 고은이에 의해 읽혀진다가 되겠죠. 이러면 이게 수동이 되는 거야. 그럼 이 문장을 통해서 우리가 뭐를 알 수 있다? 수동이라는 건 내가 스스로 하는 게 아니라 누구누구에 의해서 당해지는 거. 이걸 우리가 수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방금 우리가 예로 들은 문장을 한번 영어로 한번 써볼까요? 자, 고은이는 읽었다. Read. 소설을. The novel. 자, 이런 문장을 썼어. 자, 이 문장은 우리가 아까 한국말로는 고은이는 책을 읽는다. 책은 고은이에 의해 읽혀진다. 이렇게 바꿨죠. 그럼 영어로는 어떻게 바꾸냐? 영어로는 여러분이 우리는 영어를 공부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미국 사람이 아니잖아요. 자연스럽게 바로 전환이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법칙을 사용하면 돼요. 수동태 법칙은 딱 3단계 법칙이에요. 자, 단계가 35,000단계가 있으면 여러분 절대 못 외우죠. 하지만 너무나 심플해요. 3단계만 외우시면 누구나 다 수동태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어요. 자, 1단계. 주어와 목적어의 자리를 바꾼다. 자, 주어와 목적어의 자리를 바꾼다는 게 무슨 말인가? 아까 우리 문장 가볼까? 고은이는 주어, 읽는다 동사, 소설을 목적어. 자, 목적어를 주어 자리로. 주어였던 고은이를 목적어 자리로. 이렇게.